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동해안 최대 최고의 관광지인 한반도 호랑이 고리 호미곶에 위치한 넓은 평수의 바다조망 캠핑장 또는 펜션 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대가 높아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며 바다까지 오십 미터 거리로 주변에는 별장이 위치하고 있는 잡종지와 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밭으로 이용하고 있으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진입도로가 세 군데 연결되어 있으나 도로 폭이 좁아 주택이나 펜션 건축은 가능하지만 캠핑장은 도로폭 육 미터로 주변 진입부지를 별도 확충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토지는 두 필지로 밭은 이천삼백십사 제곱미터 칠백 평과 잡종지 삼천백사십이 제곱미터 구백오십 평으로 전체 면적은 오천사백오십육 제곱미터 천육백오십 평입니다. 잡종지 구백오십 평은 별도 전용 비용 없이 건축이 바로 가능하며 그만큼 건축 시 비용이 많이 절감되는 대지와 같은 토지입니다. 부지 내에 분묘가 한 기 있으나 매매 시 이장에 드리는 조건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생의 손이 있는 호미곶 해맞이 광장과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차량 삼 분 거리이며 그리고 도보로는 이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합니다. 주변에 마을이 있어 건축 시 전기와 상수도의 인입이 바로 가능하며 호미곶은 상징성이 있는 관광지이며 향후 주변의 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지역으로 관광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되는 지역입니다. 본토지의 매매금액은 평당 팔십오만 원이며 천육백오십 평으로 전체 매매금액은 십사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